여기 창구라고 그러나? 오른쪽 내가 볼게요. 태양 돌. 차고 뭐야?
하나 더.
어, 나이스.
하나 더 여기 외부 기숙사 계단 계단 일 층.
이거 캠도 안 깼어. 차고 클, 차고 클, 차고 조심.
기숙사 계단에 한두 명.
뭐야?
서마이트 서마이트.
어.
어테커라는?
어, 있다, 있다. 여기 이하나. 이하나 황색병 같은데?
한번 더.
오, 대야.
대박.
제로 형 거기 이 층에 이하나 있다.
아직도 이 층.
흰개 드론 잘랐어.
Nice. Spawn kill을 할 근거가
Down to five seconds.
이게 내가 갔는데 다
Op four has located a bomb. Get ready to engage.
어, 나이스.
아마 히바나가 아닐까.
Your location has been compromised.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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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
아니 왜 뮤트 나를 유혹하지?
다 했는데? 이게 죽으세요?
Spotted by hostiles. Fall back.
왜?
야, 레펠?
피아노 레펠?
네.
이거
피아노 어그로 끌어줄 수 있나? 피아노 어디
네.
이거 칵테일 인원 한 명 채워주면 안 돼?
레펠이에요? S예요? W예요?
렛츠고.
내가 채웠어, 내가 채웠어.
지금 몰라요, 지금 몰라요.
이거 어차피 미라가 피아노까지 볼 수 있어.
빨개 낙하 있다. 빨개 낙하.
근데 흰게 뭐 투자된 거 있나?
에이스.
근접알람 같은 거.
어이.
드론이 계속한다. 한 명.
했어 옥상.
One op four remaining.
에이스야 이거는. 디퓨저 아 핑카 옥상이야. 디퓨저도 옥상에 있고.
어, 얘 나한테 좀 맞았다. 나이스.
Op four eliminated. Mission successful.
아이고.
아, 저한테 그러는 거 아니에요. 지들끼리 싸우는 건데 제가 괜히 장난치는 거죠. 오, 위험했죠. 네, 이미 위험했죠. 게임 터졌죠.
Bomb defuser in place.
와, 이 끌었는데.
Bomb located by Op four. Location has been compromised.
너는 미친 거 아니야?
Op four located bomb. Protect it. Must protect your bombs from being defused by Op four.
혹시 총수 있으신 분?
Spotted.
봤어요.
나이스.
아, 배수 잘랐어요.
어, 서재, 서재 있고, 눈길 서재 있고, 눈길 서재 있고, 무조건 이미 뛰어내림, 몰래 메르시 뛰어내림.
Location compromised.
빨개 둘. 저를 믿어주셔서 감사합니다.
당연하죠. 기나님의 말씀이라면.
아유, 감사합니다.
올 거거든요 이제. 사운드.
매버릭 트로피, 매버릭 트로피 넘었어 이미.
창, 창, 창문 하나.
매버릭 트로피래.
어, 매버릭 또 왔어 이미.
청소 있어요?
어? 어디 넘어가죠?
트로피 짤, 매버릭 짤이야.
매버릭 죽었지, 매버릭. 어, 오케이.
어.
아, 얘 나간 거 같은데?
계단 올라가다 죽었어 나한테.
창문 밖으로 나간 거 같아. 일 층으로.
트로피 창고에 또 있고.
저 이 층 깔게요. 이거 고독 있으니까 혼자 있고.
큰 창?
아.
큰창 레펠?
네,
레펠 레펠.
그건 여긴데.
Fall back.
에이스 죽었고.
어, 짱로.
어, 오른쪽 구석.
까비.
뭐야, 죽었어.
Op four eliminated. Successful.
아이, 권총 뭐야?
Ten seconds. Bomb location compromised. Plan accordingly. Five seconds.
Op four has located a bomb. Get ready to engage.
옆에 동계병 막을 거야?
먹어. 강화 어차피 강화 어차피 남잖아.
세 개 다 막는다. 어차피 남으니까 세 개 다 막는다.
네, 여기도 나, 여기도 막아야 될 것 같은데? 아, 이거 막아요?
매버릭. 복수했다 아까 죽은 거. 벡터를 컴펜을 써야 되겠다.
제발.
Five seconds.
정신 나갈 것 같아.
네, 강화 못하는 세 명이 있어가지고.
파이팅!
강화 어디 안 됐어?
Keep an eye out for Op four attempting to defuse your bombs.
강화 집무실 쪽 아예 안 돼. 아니 유원 유투도 아예 안 됐는데 님들 이 층 없을 거이?
하면 돼, 하면 되지, 하면 되지.
Spotted.
이 층 반대쪽 신경 쓴 사람 없고.
아, 이 친구 엄청 조심스럽네 이 친구.
어, 사병 열려요.
여기 해치 안 까지.
사병 열려요.
얘는 부족.
어, 먹겠다. 쏘리.
Op four found a bomb. Must defend it. Be advised, Op four has located a bomb.
어, 설마 아, 래퍼 들어온 거 같은데?
저기.
Five.
자꾸 어디 가서 저렇게 킬 다운인 거임?
아웃풀 나이스. 내가 다 했잖아.
기숙사 계단 손 깔아놨다잉.
신기하네.
노마드.
외벽 그거 매버리.
중고 조피아.
<laughs> 하나 씹었다.
어, 아자비. 반대 아예 없어, 아예.
외벽 질렀다.
미친!
Has been located by Op four.
사우즈 채워줘야 되는데?
아이고, 들어와 있네 이미.
화장실 열었다.
Op four located bomb.
사무실.
Protect it. Op four, last operator standing.
오, 거기까지 거기까지. 라스트 핑카. 얘 한 피 반쯤? 얘 아까 다운한
One friendly operator remaining.
아, 씨, 드론 깨지 말고.
복도는 캠 볼 수 있다.
장전 장.
복도로 가봐.
선피킹이 무조건 유리해.
All friendlies were eliminated. Mission failure.
이러면서.
친구잖아 그리고.
피킹 전만 깨.
소리 듣고 그냥 긁어버리는 거야.